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1일 수요일 Btv 오후 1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수원시 장안구의 한 다세대 주택 외벽이 부푸는 현상이 발생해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고 수원시가 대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수원시는 일단 가스와 전기를 차단하고 안전진단을 진행 중입니다. 건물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 9명 등은 현재 수원 유스호스텔에 임시거처를 마련한 상태입니다. 해당 주택은 지난 1990년에 사용 승인된 노후주택으로 현재 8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새벽 0시쯤 안성시 보개면의 폐식용유 정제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출동한 소방관에 의해 1시간여 만에 불길이 잡혔습니다. 안성소방서는 다친 사람은 없었고 공장 내에 있던 직원 등은 스스로 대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방당국은 불이 확산할 가능성은 없는 상황이라며 잔불 작업 이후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시흥 흉기 살인사건의 피해자인 차철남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차 씨는 살인과 살인 미수 혐의 등 자신의 혐의에 대해선 인정을 하면서도 1차 흉기 살인을 저지른 이후 편의점 등에서 저지른 2차 흉기 사건 사이에 자신의 행적에 대해선 밝히고 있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오늘 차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집행하고 프로파일러를 투입해 범행 동기와 피해자 사이의 관계에 대해 구체적인 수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산의 한 아파트에서 인테리어 공사를 하다가 군용 실탄이 발견됐습니다. 오산경찰서는 지역 인테리어 사업자가 공사 중에 군용으로 보이는 소총 실탄 38발을 발견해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실탄의 제조 연도는 1977년이고 주택은 매매가 수차례 진행돼 현재 집주인은 실탄에 대해 알지 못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 물류센터 화재 원인 조사를 위한 기관 합동 감식이 오늘 오전 11시부터 현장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천 경찰과 소방당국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노동부 등 관련 기관 합동 감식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등의 진술을 토대로 화재가 난 3층에 있던 선풍기에서 불이 났다는 진술을 확보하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안산시가 구도심 재건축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도시계획 수립을 위해 용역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산시는 구도심의 아파트 건축이 가능하도록 변경하는 방안과 사동 일대 대규모 부지 개발을 검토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는 오는 28일까지 주민의견 수렴을 진행하고 시의회 의견 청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경기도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민간 카페의 텀블러 세척기 구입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는 다음 달 20일까지 참여할 카페를 모집하고 50곳을 선정해 세척기 구입비의 90% 금액으로 최대 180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도 관계자는 다회용기 사용이 자리 잡도록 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경기 남부 지역은 곳에 따라 구름이 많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기온은 어제와 비슷한 최고 28도 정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다가 새벽에는 비 예보가 있습니다. Btv 오후 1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